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 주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 새벽 미명에 정한 시간에 저희들 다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 말씀 청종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한 주를 세상 가운데 파송받아 또 가정 가운데 파송받아 또 형제 자매들에게 파송받아 살아가는 선교사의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 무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이 분주한 내 두 손과 두 발과 두 눈과 두 귀와 입술과 마음과 생각과 태도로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흘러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혼탁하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에 떨게 만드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믿음을 가진 우리 주님의 백성들이 여전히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굳건히 믿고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또 희망을 부어 주시옵소서. 당장 우리 눈에는 우리 앞에 닥친 모든 상황들이 쓰나미처럼 큰 폭풍처럼 우리를 집어삼킬 듯 보일지라도 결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빼앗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주님이 이 뒤에 계시며 주님의 말씀으로 온 우주를 다스리시기 때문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 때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인생의 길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할 때 우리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때 그 바뀐 길을 통하여서 우리가 순종해서 따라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그 대로를 열어주시고 그 길을 끝까지 경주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고 보여주시고 또 우리가 그것을 듣고 분별하여서 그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방향의 인생 길 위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마치 아무 어려움도 없고 고통도 없고 이 일사천리로 모든 것이 진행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이 제시하시고 보여주신 길을 우리가 따라간다는 것은 그 앞에 어떤 장애물도 어려움도 실패도 좌절도 고통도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길 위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고통과 또 실패와 좌절과 어려움 또 장애물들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신명기 3장 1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방향을 바꾸어서 그 방향으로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지만 그들 앞에 등장하는 방해하는 바산 군대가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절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방향을 바꾸어서 바산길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바산 왕 옥이 우리를 맞아 싸우려고 자기의 군대를 모두 거느리고 에드레이로 나왔습니다. 우리는 이 1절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향이 바뀌었고 그것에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눈앞에 나타난 장애물인 바산 군대를 만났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는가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2절을 보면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하셨습니다. 네, 2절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제시한 길을 따라가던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따라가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바산 왕의 군대가 장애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귀를 기울이고 말씀하신 것을 분별해 듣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내 자신의 능력과 경험과 지혜와 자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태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애물을 만났을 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순종할 때 어려움과 난관이 한 번만 나타나면 참 좋겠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나 하나님을 모르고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여러 번의 난관과 어려움이 또 그리고 장애물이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 4절과 5절을 보면 그때 우리는 그의 성읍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점령하였는데 바산 왕국의 옥이 다스린 아르곱 전 지역의 성읍은 60개나 되었습니다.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이 자신들이 거쳐가야 될 난관과 어려움들이 60번이나 그 앞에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60개나 되는 성읍을 다 일일이 하나씩 전쟁을 하면서 그 성을 통과해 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5절 말씀을 보면 이 성읍은 모두 높은 성벽과 성문과 빗장으로 방비되어 있었습니다. 예, 장애물이 보통 장애물이 아니네요. 높은 성벽과 성문과 빗장으로 꽉 잠겨진 정말 통과하기 쉽지 않은 그런 장애물들이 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방향을 틀어서 나아갈 때 그 말씀의 길을 끝까지 경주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쉽지 않은 어려움과 장벽이 우리 앞에 나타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이 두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그런 어려움이 다가올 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 어려움과 난관이 우리 앞에 닥쳤을 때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고 또 행동하느냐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관점에서 또 성경적 관점에서 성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관점에서, 성경적인 관점에서 성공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있는 상태, 즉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상태, 바로 그것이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9절을 보면 하나님의 관점 그리고 성경적 관점에서의 성공적인 상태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제가 하박국 3장 17절에서 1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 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 드릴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네, 오늘 하박국 3장 17절 19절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서 이 방향을 바꿨을 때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풍성해야 되고 포도나무에도 열매가 풍성해야 되고 올리브 나무에도 딸 것이 넘쳐 흘러야 되며 밭에서도 거두어 드릴 것이 넘쳐나고 양에는 양들이 넘쳐나고 외양간에는 소가 가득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반대로 무화과 나무에 과일도 없고 포도나무에 딸 열매도 없고 또 밭에 거두어들일 것이 아무것도 없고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을지라도 이 하박국 선지자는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순종해서 방향을 바꿔서 나아가는 동안에 나타나는 장애물, 어려움, 고통, 그 고통을 이겨내지 못하더라도 주님 안에 있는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성공이며 또 그런 어려움들과 난관들을 다 인내함으로 통과해내서 있을지라도 열매가 없을지라도 눈에 보여지는 가시적인 만져지는 결과물들이 없을지라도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을 기뻐하는 상태, 감사의 상태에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하나님 관점에서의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이 삶의 이들의 진군하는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을 때 등장하는 애순개나 되는 장애물들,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들을 다 통과해내고서도 눈앞에 보여주는 열매가 없을지라도 이들은 즐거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과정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였고 그래서 그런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영적으로 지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어려움을 통과하고 계시는 우리 교우님들 또 많은 예수 믿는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많은 형제 자매님들이 이 과정을 통과하면서 고통 속에 있고 힘든 과정 속에 있는 것을 주님이 다 아십니다. 또 이 과정을 기꺼이 힘있게 통과해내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통과해내는 것이 너무나 힘겹고 어려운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과정을 통과하면서 눈에 보여지고 만져지는 열매를 거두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못하신 분들, 손해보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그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할 때 우리는 이미 성공의 대로에 여전히 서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멀리 저 길을, 이 고통의 길을 다 통과한 다음에 두 팔 벌려서 우리에게 주실 한아름 건네주실 선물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내일도 또 이 기간이 다 지나가서 무엇이든지 자유롭고 평안하고 또 일상적인 그런 삶으로 되돌아갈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여러분과 저, 또 입술에서 감사와 또 찬양이 넘쳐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말하는 성공은 무엇이든지 다 뚫고 통과하며 우리 손에 만져지는 이익과 유익과 또 결과물들이 있어야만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성공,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공은 외양간에 양이 없고 우리의 소가 없을지라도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딸 것이 없고 소출이 없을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상태에 있는 것이 진정한 성공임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만나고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걸어갈 때 탄탄대로만 있다면 참 좋겠지만 우리를 가로막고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들과 어려움들 한두 번이 아니라 60번 아니 120번 있을지라도 그 과정을 통과하며 여전히 하나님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주님을 의뢰하고 기뻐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쉽지 않습니다. 그러할 때일수록 우리 마음으로 결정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라가는 우리 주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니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